영화를 안 하려고 안 한 건 아닌데 이제 조, 좋은 작품을 좀 기다리다 보니까 시간이 길어졌는데 또 마침 제가 뭐 믿을 수 있는 이재규 감독이 하자고 해서 하, 해서 뭐 저는 사실 너무 좋았고요. 또 어, 여기서 저희가 유해진 씨하고는 어쨌든 뭐 가끔 연락도 하고 친분도 있고 그래서 같이 해서 너무 좋고 또 나머지 뭐 조진웅 씨, 우리 염정아 씨, 김지수 씨 다 같이 사실 오랫동안 저도 외적으로 봐, 봐왔던 사람들인데 이렇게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또 사실 촬영장 분위기가 예, 너무 좋았어요. 그래서 촬영하면서 한 달 정도 같이 거의 뭐 매일 보면서 했는데 이렇게 매일 똑같은 사람들 만나서 하는 촬영도 앞으로는 쉽지 않을 것 같고요. 예, 그래서 좋은 기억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자꾸 나이 어린 파트너를 만나면 그렇게 욕을 하시더라고요, 다들. <laughs> 근데 <laughs> 어, 뭐 제 입장에서는 뭐 어쨌든 어, 이렇게 젊은 풋풋한 배우랑 한다는 게 굉장히 뭐 복 받은 일이라고 생각하고, 예, 그리고 또 송하윤 씨가 굉장히 잘 따라줘서 예, 좋았던 것 같아요.
네.
예.
그리고 또 송하윤 씨가 워낙 귀엽잖아요. 이 캐릭터도 그렇고
그렇죠. 송하윤 씨는 뭐 또 조금 힘들었을 거예요. 너무 좀 나이 많은 선배들 사이에서 예, 좀 힘들었을 것 같긴 한데 뭐 본인이 아주 잘 견뎌줘서 예, 예, 네.
잘 해줬고
그냥 역할이 그런 거지. 뭐 예, 제가 뭐 그렇게 <laughs> 꽃 중년은 아닌 것 같고요. 예, 그냥 역할에 충실했을 뿐입니다. 네. 근데 저희가 한 달 굉장히 저희끼리는 굉장히 재밌게 촬영했는데 보시는 분들도 그 재미를 같이 느끼셨으면 좋겠고요. 뭐 또 영화 보시고 재밌다고 연인끼리 뭐 우리끼리 또 이런 게임 한번 해보자 이런 분들 안 계셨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네. 괜히 완벽한 타인 보고 헤어졌네 마네 이런 얘기가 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꼭 천만 돌파했으면 좋겠습니다.